아, 앞에 누가 자꾸 길막해.
오, A 한 명. A 한 명 올라갔다.
A 한 명, A 한 명.
A 두 명, A 두 명. 지금 올라가지 말아봐.
야, 똥쟁이 있다 위에.
두 명 기절.
역시 소통의 소중함이다.
확킬.
나이스 확킬.
날 원망 말게.
올라가, 올라가.
왼쪽 컨테이너 위에 똥쟁이 있다.
원래
알겠어, 확인. 기절, 기절. 가, 가, 가. 가, 얘들아. 쭉 오른쪽으로 가라. 끝자락으로 밟아서.
내가 먼저 갈 수가 없네.
죽으면 아파요.
봤는데 형.
야, 저거는 기절.
나이스.
헤드샷. 저거는 기절. 저거는 킬. 저거는 사라졌다.
오케이.
살릴게, 살릴게. 아, 나 설치할게. 살려줘.
어, 가만히 가만히.
엄호를 부탁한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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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너 좀 갑바 깨놨는데?
시드가 설치되었어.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.
갑자기 하나 컷.
야, 이거 내가 설치.
야야, 그쪽으로 가지 말고 안쪽으로 들어가.
야, A 사이트 발소리 많이 들리는데?
아, 그래? 갑니다. 아, 나 방탄판 왔는데 혹시 방탄판.
이거 버릴 수 있나? 야, 이거 먹어.
감사합니다. 갑시다, 갑시다.
하나 더 주세요.
아, 뭐.
뭐야, 라스트잖아.
셋. 야! 빠빠빠빠빠빠빠.
전방지축.
자기장 센서 확인.
들킴.
아이고, 다 쏠린다.
뭐 다 설린다고?
우리 어디?
하나 기절.
밑에 밑에. 핑을 찍어.
형 도망간다. Red ping, red ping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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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여기 그림 그리는데 상혁.
Red ping, red ping. 아, 이거 가면 죽는데. 오케이.
나이스.
거기 안 나와 내 자리에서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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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영식 온다. 영식 온다. 와.
밀리고 있어.
우와.
조심하는 게 좋겠어. 적군을 발견했다.
야, 지금 구름다리, 구름다리 한 명, 구름다리 한 명, 구름다리 한 명, 구름다리 안에 들어왔어. A 빵 들어왔어.
밀리고 있어. 조심하는 게
형 왼쪽 위에 영식이 조심해.
오케이.
저기 있어, 저기. 아, 보이지, 보이지. 그 돌 뒤, 돌 뒤, 돌 뒤. 자기장 돌 뒤.
설치 설치.
구름다리 안에 있어. 구름다리 안에.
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.
구름다리 아까 점프해가지고 한번 들어갔어.
A 사이트, A 사이트. A 사이트.
어, A가 아까 한번 들어갔어. 오, 상황 오졌다.
2대1 2대1.
아!
아, 와, 진짜.
기절. 두명 기절, 두 명 기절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설치하면 돼, 해체하면 돼.
해체, 바로 해체, 그냥 바로 해체, 바로 해체, 바로 해체.
해체한다.
안 돼, 이 자식아.
왜?
타격이가 이걸 캐리를 한다고?